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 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결혼 후 아이를 낳고 완전 다른 사람이 되어버린 남편과 이혼을 생각 중인 어느 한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저는 남편을 스물한 살에 만나 연애를 시작하였고 남편은 일하던 직장에서 나와 저희 친정 아버지 사업하는 곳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일 끝나고 나면 본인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닌 우리 집에서 자고 아침에 엄마가 해주는 밥을 먹고 일을 다니며 우리는 동거 아닌 동거를 저희 집에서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과 시어머니 연세가 많으시며 자주 만나지는 않았지만 서로 통화를 하시며 안부를 묻기도 했었죠. 우리는 연애 시절 삼 년 후 결혼을 하자고 했었고 결혼 박람회를 지금의 남편과 가서 부모님 허락 없이 준비를 했고 아무 문제 없이 결혼을 하였습니다. 그 후로 우린 오 년 후 아이를 갖자고 서로 약속을 하였지만 저희 시부모님은 그 사이 시도 때도 없이 애 언제 가질 거냐 물으셨고 나중에는 혹시 너 애 못 가지는 거 아니냐라고도 하셨습니다. 전 너무 속상했고 이럴 때마다 항상 어머님 저희 신혼생활 조금 더 하다가 애 가지기로 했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 후에도 계속해서 얘기하셨고 나중에는 그럼 애 낳지 말아라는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저는 스트레스를 너무 받았고 속상해서 친정 엄마에게 말씀드렸고 엄마는 너무 기분이 나빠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남편 불러서 한 소리를 하셨고 남편은 아무 말 못하고 미안하다고 말씀을 드렸네요. 사실 저렇게 말씀하시는 시어머니 남편에게는 일절 아무 말 안 하시고 며느리인 저에게만 저런 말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더 속이 상했나 봅니다. 며느리가 동네 북도 아니고 저에게만 주구장창 말하시니 저도 답답한 마음에 엄마에게 말했네요. 아무튼 저희는 그 후로 아이를 갖기로 한 시점에서 피임을 하지 않았고 한 달도 되지 않아 임신이 되었습니다. 임신을 알게 된 것은 주말 저녁 남편과 회를 먹으러 갔는데 정말 끔찍하게 먹기가 싫었고 너무 비위가 상했습니다. 그리고 열도 좀 나기도 했고 직장에 출근하면 매일같이 잠이 쏟아졌어요. 그날 남편은 뭔가 이상하다고 했고 약국에서 테스트기를 사와 확인해봤는데 임신이 되었더라고요. 우린 엄청 기뻐해야 되지만 엄청난 속도로 임신을 하여 어리둥절하기도 했지만 기쁘기는 했습니다. 임신한 동안에도 힘들었지만 다니던 직장에 만삭이 되어 애 낳기 전까지 일을 하였고 시부모님 생신 제사 빠짐없이 참석하였습니다. 사실 제가 입덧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잔치국수 외에는 제대로 먹었던 것도 없고 먹고 싶은 것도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임신하게 되면 간혹 가다가 갑자기 먹고 싶은 게 생길 때가 있잖아요. 저도 그런 게 일절 없었는데 갑자기 먹고 싶은 게 생겼어요. 저는 남편에게 자두가 먹고 싶다 사다 달라 했지만 남편은 지금 시기가 아닌데 어떻게 사오냐라고 했습니다. 저희 친정 오빠가 같이 있었는데 그거 백화점 가면 살 수 있다고 했지만 귀찮아서인지 절대 안 사오더라고요. 정말 서운했지만 그냥 넘어갔습니다. 예정일이 되어 딸을 출산하였고 저희 부부는 다른 첫 아이 낳은 부부들처럼 처음 아이를 낳았기 때문에 서로 아이에 대해 잘 몰랐죠.
한 달이 지나고 이제부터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딸은 밤 열 시가 되면 자지러지게 울고 우리는 불안한 마음에 응급실을 가게 되었고 딸아이는 장애에 문제가 있어 영아산통이라는 말을 듣게 되었네요. 이게 어느 기간 동안 계속해서 배앓이를 한다고 하였으며 특별한 치료 방법이라든지 다른 무언가의 방법이 없다고 했어요. 약은 그냥 유산균만 처방해 주더군요. 제가 모유를 주는데도 이렇게 아이의 배앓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잠과의 전쟁이 시작되었고 극심한 우울증까지 겹치기 시작하였죠. 남편은 일 끝나고 친구들 그리고 회사 동료와 술자리가 잦았고 저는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로 너무나 힘이 들었고 딸아이가 걱정이 되어 새벽이면 응급실로 가기도 하고 젖병 또한 공기가 들어가지 않는 제품으로 사용을 하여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하루는 밖에 일이 있어 나가게 되었고 남편에게 아이를 맡겼지만 아이에게 패드로 하루 종일 틀어주었고 저는 정신 나가냐고 하였습니다. 왜 이렇게 아이에 대한 관심도 없고 과거의 연애 시절과 같은 애정은 어디로 갔는지 너무나 답답하더군요. 그 후로 어느 날 사건이 터지게 되었고 어머님 생신날 큰형님 집에서 밥을 먹고 있었고 남편은 아파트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웠죠. 남편은 제일 막내이고 나이도 가장 어린데 정말 개념이 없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베란다 유리 사이로 뭐라고 했었고 남편은 베란다에서 나오자마자 너가 미쳤냐? 라고 하며 난리를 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남편 보고 미쳤냐고 며느라기가 뭘 잘못했다고 얘한테 뭐라고 하냐고 다그쳤고 저는 그날 너무 서러워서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렇게 식사 자리가 끝나고 부모님을 집으로 모셔다 드리고 다음 날이 되었네요. 그렇게 다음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컬투쇼 방송을 보고 있는 남편은 자기는 혼자 기분이 풀렸는지 웃으면서 보는데 저보고 글쎄 안 웃기냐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어제 그 사건도 있었는데 미안하다는 말도 하지도 않고 정말 개념을 물 말아 드신 분 같았어요. 제가 유리 사이로 뭐라고 한 것도 아니고 하지 말라고 손짓만 한 것뿐인데 말이죠. 그 후로 많은 사건이 있었고 친정 아빠 일이 너무 힘들다고 그만두고 다른 일자리 구한다고 했지만 일주일도 못 가서 매일같이 때려쳤습니다. 자기 적성에 맞지 않다, 운전만 해서 위험하다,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현재 집에서 놀기만 합니다. 집에서 놀면서 컴퓨터 게임을 하루 종일 하고 앉아있고 집안일은 일절 도와주지도 않았어요. 친구들이 술 먹자 부르면 해가 다 뜰 때쯤 기어들어오는 것은 일수였고 정말 왜 저러고 사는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 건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저는 그에 대해 뭐라고 한 적도 없었으며 제가 서로 친해지기 위해서 말을 해도 투명인간 취급을 하고 말도 안 하며 가버리는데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그 후로 아이가 네 살이 되었고 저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헬스를 다니기로 하였는데 어찌하다 보니 복싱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복싱을 이 년 정도 하고 스피닝까지 다니게 되었으며 저는 강사 자격증까지 합격했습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스트레스가 정말 운동이라는 것과 무대에서 내가 배운 스피닝을 가르친다는 것이 뿌듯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하루는 스피닝 회식이 있었고 그 자리에서 술을 조금 먹었습니다. 남편은 시도 때도 없이 전화를 해서 너 언제 오냐? 미쳤냐? 라며 전화를 하였고 정말 너무 스트레스였습니다.
늦은 시간도 아니었고 너무 화가 난 상태로 집으로 향했고 오자마자 남편이 제 손을 꺾더군요. 저보고 하는 소리가 미쳤냐고, 남자들 사이에서 술 처먹고 다니니까 좋냐는 식으로 말하더군요. 그렇게 싸우다 저는 거실 쪽에서 전기 밥솥을 빼서 남편에게 던져버렸습니다. 남편은 미처 보지 못하고 피하지 못해 다리에 맞았고 신음소리를 내더군요. 그리곤 정신을 차리더니 저에게 싸대기를 때리고 주먹을 날리려고 하길래 안 되겠다 싶어 정말 체육관에서 배운 원투훅이 생각나더군요. 저는 날아오는 남편 손을 피해 원투 훅을 남편 옆구리를 향해 가격을 하였고 남편은 쓰러져 배를 움켜쥐고 있다가 잠시 뒤 다른 옆방으로 들어가서 나오지 않더군요. 그렇게 남편은 더 이상 저에게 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차렸나 싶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사이는 더욱 안 좋아졌고 서로 말도 하지 않았지만 불쌍한 딸아이 때문에 풀어야 했습니다. 그 후로 서먹한 사이지만 제 친구가 서로 풀어주기 위해서 친구 부부와 함께 여행을 가기로 하였고 그 친구 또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친구처럼 잘 놀았고 저녁이 되어서 남편은 정말 이성을 잃을 정도로 취했고 이 차 술상을 펴주었습니다. 서로 친구와 친구 남편과 한참을 이야기하는데 남편은 취해서 그런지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저는 좀 취한 것 같으니 가서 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순간적으로 술상을 바로 엎어버리고 깽판을 치기 시작하였습니다. 쌍욕을 해대고 친구 남편은 말리고 저는 그 길로 놀러간 자리에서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가려 했지만 친구와 친구 남편이 말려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워야 했습니다. 딸과 친구 아들은 얼마나 놀랐을까. 저런 남편과 살아야 되나 싶었고 남편은 아침 일찍 일어나 집으로 가자고 했었고 친구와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친구 남편에게 인사도 없이 집으로 향했습니다. 정말 제 생애 최악의 상황이었고 차에서는 아무 말 없이 집에 도착하였습니다. 저는 도착을 해서 아이와 내 짐을 싸고 바로 친정집으로 택시를 타고 달려갔습니다. 친정에 도착한 저는 멈춰지지 않는 눈물을 훔치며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모두 말씀드렸고 남편은 뻔뻔하게 전화 한 통도 없더군요. 저는 이제 더 이상 못 살겠다고 친정엄마에게 말씀을 드리고 이혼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혼을 못 해준다면 저는 별거라도 하고 싶은 심정이었죠. 친정엄마는 이렇게는 못 산다며 남편이 아닌 저희 시댁에 전화를 해서 아들을 어떻게 키웠길래 저 모양이냐며 둘이 이혼시킬 거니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마음이 이미 돌아섰기 때문에 헤어져도 더 이상 미련도 없었고 남편을 다시 보는 것이 너무 끔찍했습니다. 시댁에서는 남편에게 연락이 갔고 친정 어머니 핸드폰으로 전화해서 전현이 바람피고 다녔다고 하였고 더 이상 참지 못해 어머니는 이혼 절차를 알아보셨고 남편에게 이혼 통보를 하였습니다. 남편은 마음대로 하라는 입장이지만 자신의 딸에 대한 양육비는 절대 줄 수도 없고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절대 하나도 줄 수 없다는 입장이네요.
법적 절차대로 할 생각이며 지금까지 해왔던 행동 뼈저리게 후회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남편과 떨어져 친정에 있으니 아이도 안정되고 마음도 편안합니다. 여러분들이 제 입장이라면 이혼이 아닌 같이 사실 수 있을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